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엘에이에서 골프 teaching 프로를 하고 있는 브라이언 김입니다. 아, 또한 영국의 teaching 프로인 브라이언 스팍의 Positive Impact Golf, 어, 춤추듯 쉽게 골프를 치라는 이란 책의 번역자이기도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 매직 tool인 스윙라이트 오리지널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이 magic tool은 어, 거의 오십 년 이상 동안 어, 프로들과 어, low handicap의 어, 골퍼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아주 magic tool이죠. 어, 이 magic tool은 어, 여러분들의 스윙의 비거리를 확실하게 늘려줄 수 있는 아주 magic tool입니다. 아, 제가 개런티합니다. 아, 이 tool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스윙 스피드와 임팩 존의 그, 어, 순간을 잘 포착해서 비거리뿐만 아니라 이 정확도에 있어서 많은 그런 엄청난 도움을 주고 있는, 각광을 받고 있는 스윙 라이트입니다. 이 스윙 tool은 장소에 관계없이 어디고서나 실내에서나 아니면 골프장에서, 어, 혹은 이런 이런 직장 사무실에서 언제든지 연습할 수 있는 아주 이 놀라운 매직 스윙 라이트입니다. 이 스윙 라이트는 이렇게 너무 편안하게 소리를 내서 클릭을 소리가 나는데, 여러분들 생각에는, 아, 이 클릭 소리가, 아, 여러분들 생각에는 가장 스피드가 빠른 포인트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no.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임팩 순간이 가장 스피드가 빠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는 임팩 스피드보다는 임팩을 하고 나서 through 할 때 지나가고 나서 그 순간이 가장 스피드가 빠른 순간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소리가 여기서 나야지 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나면 안 되죠. 소리는 반드시 임팩 순간을 지나서 여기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어, 또한 이것을 잘못 사용, 임팩을 줄 경우에는 여기서 소리가 날 경우에는 이거는 임팩에서 훨씬 벗어난 거죠. 어, 그래서 이 스윙 라이트는 남녀노소 관계없이 어린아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이것을 세팅을 할 수가 있어서 이 세팅에 의해서 쉽게 누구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magic weapon인 스윙라이트 오리지널은 여러분들의 스윙을 훨씬 improve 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tool입니다. 이 tool은 이렇게 가정 안에서나 어느 장소에든지 사용해서 필드에 나가기 전에 언제든지 이렇게 연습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magic tool입니다. 오늘은 엘에이 아주 무더운 날씨인데 어, 골프 토너먼트가 있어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토너먼트 시합 나가기 전에 이 스윙라이트 오리지널을 가지고 연습을 하면 impact zone과 스윙 스피드를 늘려서 좋은 점수를 만들 수가 있죠. 이렇게 스윙라이트 오리지널은 장소에 관계없이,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쉽게 연습을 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tool입니다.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Hi, I'm Brian Sparks. The ground, and we swing it. There's no ball, no result, nothing to get embarrassed about, so we relax and we actually use our best swing. I can highly recommend it, so much so that you have my personal guarantee that it works.